살구, 너 왜 거기 숨어 있어? 너 매일 아침 이럴 거야. 응? 또 밥? 빨리 밥 먹자. 가자. 가자. 밥. 살구 밥. 살구야. 이리 와, 살구. 이리로 와. 목소리 나와, 이제. 더 크게. 이리 와. 올라와. 너 왜 요즘에 또 거기에 빠져가지고, 응? 왜 여기 도자기 그릇에 꽂혀가지고. 야옹 해봐. 야옹. 야옹. 아우. 살구, 이제 좀 내려올래, 이리로? 살구, 이리로 내려와. 내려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여기 내려와. 일로, 일로, 일로. 빨리, 빨리 내려오세요. 잘했어. 살구, 이리 와. 이리 와. 살구. 빨리. 전속력을 일로, 일로 와야지, 바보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일로 와. 맘마. 이리 와. 올라와. 진짜 빨리 먹는다, 이제는.
됐다. 살구야, 살구, 잘 있어. 잘 놀고 있어. 갔다 올게. 응? 안녕. 살구야, 집 이제 치워버릴까? 너 맨날 거기서만 있게. 살구야. <laughs> 목걸이를 배에 차고 있습니다. 살구야. 살구야, 소리 어디서 나? <laughs> 목걸이 사이즈가 안 맞아서 사이즈가 안 맞죠? 응? 이리 와, 풀어줄게. 이리 와. 아, 풀어줄게. 이리 와. 나와. 살구 이리 나와. 봐봐. 이거 봐. 이리 와. 응. 응. 아, 먹는 거 아니야. 자, 자. 옳지. <laughs> 맞아. 방울, 살구 보자. 방울 봐, 방울. <laughs> 이거 봐, 방울. 방울 어딨어? 살구, 방울 흔들어 보세요. 딸랑딸랑. 소리 안 나는데.
고양이 목에 방울을 난생 처음 달아봅니다. 용기 있는 자들만 한다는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잠깐만, 살구 이리 와봐. 밥 보자. <gasps> 됐다. 살구야, 지금 비 와서 여기서 놀아. 밖에 나가지 말고. 살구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앉아. 옳지. 에, 살구 야옹 해봐. 목소리. 살구 방울 보자. 딸랑이. 너 너무 과격해진 거 아니야, 살구? 응? 여기, 여기. 살구. 왜 방울 소리가 잘 안 나? 여기. 아, 추추추추. 살구. 살구. 살구야. 까까. 여기, 살구. 여기. 옳지. 어? 무슨 소리야, 살구야.